드디어 삼성전자의 핵심 이슈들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채움주식의 임도현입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관련해서 핵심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자, 이번 이슈가 자, 주가 상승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그리고 우리가 목표가에 대한 흐름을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을지 총 정리해 드릴 테니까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고, 그리고 삼성전자 주주분들 자, 댓글로 이 화이팅의 문구 남겨주신다면 제가 꾸준하게 이 핵심 이슈들 첫 번째로 전달드릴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증시 조정이 좀 있으면서 삼성전자도 16만원 구간에서 살짝 쉬어가기 흐름이 나왔었는데, 결국에 금요일날 장 막판 이 보합권까지 올라오면서 삼성전자의 흐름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했죠. 그러면 여기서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이 외국인 기관들이 삼성전자를 어디까지 끌어올려 줄 수 있을까, 이게 핵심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자, 이번에 나온 이슈가 삼성전자의 목표가 레벨을 올려놓을 수 있기 때문에 중요 이슈들 설명드리고, 그리고 외국인 기관들이 바라보고 있는 목표가에 대한 타점이 현재 어디까지 진행이 될 수 있는지 이 데이터를 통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드디어 삼성전자가 HBM4 최초 양산을 선언했습니다. 지금 설 연휴 이후에 본격적인 생산에 들어가고, 그리고 자, HBM4 D램의 생산을 위해서 지금 평택 4공장 이 capa 증설을 본격적으로 예고했죠. 자, 이 capa 증설을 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 게 지금 핵심 고객사들을 어찌됐든 확보했다라는 의미를 부여하거든요. 자, 일단 HBM이라고 하게 되면 특히나 엔비디아라든지 그 다음에 최대 고객사들과 이제 계약을 할 때 HBM은 1년 단위의 계약을 하게 됩니다. 1년 단위로 어느 정도 금액에 어느 정도 수량을 공급할지 계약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capa 증설을 선언했다라는 것은 지금 최대 고객사들과 어느 정도 협의가 맞춰졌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번에 HBM에 대한 이슈는 삼성전자의 26년도, 27년도의 실적에 대한 전망치를 다시 한번 상향시킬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다. 결국에 자, 주가를 끌어올려주는 건 바로 외국인 기관들이죠. 자, 근데 외국인 기관들이 아무런 생각 없이 주가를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런 이슈들을 바탕으로 바로 실적에 대한 데이터를 추정하게 되고, 여기서 이제 valuation까지 부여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를 통해서 이제 목표가를 선정하게 되는데, 결국에 자, 실적이 올라가거나 아니면 value가 높아지거나 이렇게 되면 목표가 레벨이 더욱더 올라간다라는 거고, 그러면 결국에 주가 상승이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건데, 그런데 자, 이번에 나오는 HBM은 실적에 대한 포인트, valuation에 대한 포인트 모두 다 올려놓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다. 자, 왜냐하면 결국에 외국인 기관들이 실적에 대한 추정치의 데이터를 뽑을 때, 자, 예를 들어서 D램 쪽, 반도체 쪽이다라고 하게 된다면 이 D램의 가격 그리고 어느 정도의 공급을 할지 이 공급량을 바탕으로 실적에 대한 데이터를 추정하게 되거든요. 근데 자, 지금 이 가격도 D램 쪽 올라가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capa에 대한 증설로 인해서 공급량까지 늘어나게 돼버리면 26년 이후의 실적에 대한 추정치가 다시 한번 올라가게 되면서 이 실적에 대한 전망치가 또 한번 상향되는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된다. 자, 그런데 작년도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HBM3 2단에 대한 굉장히 난항을 겪었었는데, 자, 이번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나왔던 게 HBM4 인증 과정에서 자, 설계 변경이 없었던 회사는 삼성전자가 유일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엔비디아부터 시작해서 최대 고객사들한테 가장 먼저 납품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삼성전자라고는 거고, 그렇게 되면 단순히 실적에 대한 추정치뿐만이 아니고 지금 HBM에 대한 이슈로 SK하이닉스가 높은 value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 valuation에 대한 상향까지 삼성전자가 따라올 수 있다라는 거고, 삼성전자가 지금 설계 변경이 없었던 회사가 유일하다라는 것은 그 말은 SK하이닉스도 인증 과정에서 충족되지 못했던 항목도 있는 거거든요. 그럼 결국에 자, 이번에 HBM4에 대한 이슈로 인해서 현재 SK하이닉스에 대한 value가 조금 더 높게 평가되고 있는데 이 valuation에 대한 역전 현상이 나올 수 있다. 우리가 구체적인 수치를 알아야 목표가를 정해볼 수 있겠죠. 제가 그 수치에 대해서 조금 이따 제시해 드릴 거고, 일단 여기까지 자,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던 분들 꼭 한번 부탁드리겠고, 그리고 삼성전자 주주분들 자, 댓글로 이 화이팅의 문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세부적인 수치 데이터들을 말씀드리기 앞서서 구독자분들이 지금 가장 좀 집중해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삼성전자 HBM의 본격적인 수혜 종목에 좀 집중을 해 보셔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25년도에 SK하이닉스가 엔비디아에 독점적으로 HBM을 공급하게 되면서 그때 수혜를 보면서 탄생했던 종목들이 바로 바닥권에서 1000% 넘게 올라왔던 SK하이닉스의 수혜를 받았던 이수페타시스처럼 이렇게 ten bagger 종목들이 탄생을 했었죠. 그런데 26년도만큼은 바로 삼성전자가 HBM4에 대해서 최초 양산을 선언했기 때문에 바로 삼성전자 수혜 종목에서 ten bagger 종목이 탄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고, 현재 이 바닥권에서 꿈틀대고 있는 이 삼성전자 핵심 수혜 종목부터 먼저 소개시켜 드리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이 외국인 기관들이 바라보고 있는 목표가 객관적인 데이터를 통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오늘 구독자분들에게 정말 인생 종목이 될 수 있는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AI 시대가 오면서 시대를 바꿀 때마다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종목이 반드시 등장하죠. 자, 단타 스윙으로 하루 종일 차트 붙들고 있는 것보다 수백 프로, 수천 프로의 수익을 낼 수 있는 한 종목만 제대로 잡아도 인생이 정말 바뀔 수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ten bagger 후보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끝까지 내용 들으시면 아, 이거구나 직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이 엔비디아의 GPU가 세상을 바꾸고 있죠. 그리고 구글의 TPU라든지 AI 시대의 변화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 바로 HBM이죠. 근데 지금까지는 이 SK 하이닉스가 사실상 독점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 1500%, 이수페타시스 1300%, 제주반도체 1000%, 이 SK 하이닉스와 관련 있는 HBM 관련주에서 이 ten bagger들이 탄생했었죠. 그럼 이제 HBM4 시대에는 어떤 종목에서 ten bagger가 나올까요? 자, 정답은 명확합니다. 삼성전자 HBM4 협력사, 그 중에서도 이 패키징 기술의 이 핵심 기술을 가진 기업에서 ten bagger가 탄생하겠죠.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드디어 엔비디아 퀄테스트를 통과했고 HBM4 납품의 초읽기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HBM4에서는 가장 중요한 기술이 바로 이 적층 기술력이거든요. 자, 쉽게 말하면 6층짜리 건물을 현재 12층까지 확장하는 기술, 이 엘리베이터 같은 적층 인터페이스가 2배로 늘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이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이 바로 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모두에게서 수요가 터져 나오겠죠. 자, 오늘 말씀드릴 이 기업은 삼성전자 HBM packaging 1등 협력사, 적층 기술에서 세계적인 독보적 기술력을 가진 회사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바로 실적이죠. 자, 올해 이미 50% 이상의 성장, 내년에는 130% 이상의 폭발적인 성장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ten bagger가 나오려고 하면 반드시 실적이 매년 폭발해야 되는데 이 기업은 정확히 그 조건을 갖췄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이 ten bagger의 필수 조건, 바로 낮은 시가총액이죠. 자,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릴 때 자, 시가총액이 높으면 상승 탄력은 자연스럽게 제한됩니다. 지금 이 기업은 낮은 시가총액, 그리고 고성장, 그리고 기술력, 그리고 삼성전자 최대 협력까지 자, 이 네 박자를 전부 갖췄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 흐름을 보시면 그동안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의 HBM에 밀리면서 이 종목도 조정 구간이 좀 나왔죠. 근데 최근에 완전히 분위기가 반전됐습니다. 자, 바닥에서 대규모 매집봉들이 나오기 시작했고 이전에 없던 거래량들이 나오고 있죠. 자, 본격적인 상승 스타트 전에 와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구독자분들에게 ten bagger 예상 종목 분석 자료집, 자, 모두 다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기에는 종목명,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투자 포인트, 그리고 시장에서 모멘텀을 계속적으로 체크하는 방법, 즉 이 종목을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을지 자, 판단할 기준까지 전부 담아왔습니다. 자, 구독자분들도 아시죠? 수백 프로, 수천 프로 오르는 주식도 중간중간 조정이 나오면 이 심리적으로 무너져서 20에서 30% 수익에 팔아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이유가 투자 포인트와 시장의 모멘텀을 모르는 상태에서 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 자료집은 단순히 종목 하나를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기준을 잡아드리는 거죠. 기회는 늘 눈앞에 있지만 결국에 준비된 사람만 그거를 알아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이 흐름도 누군가는 잡고 누군가는 또 지나치겠죠. 저희의 진짜 구독자분들이시라면 자, 이번 기회 놓치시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 자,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자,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거로우시면 영상 더보기란에 간편 링크로 신청해 주셔도 됩니다. 자, 급등이라고 입력하고 보내기 버튼 누르시면 편하게 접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기회는 오래 열려있지 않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삼성전자의 목표가 레벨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이 데이터를 토대로 설명드릴 거거든요.
자, 일단 제가 데이터를 통해서 설명드리는 이유가 현재 추세가 좋다라는 것은 모르는 분들이 없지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우리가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 조정 구간이 나오게 되는데 이 조정 구간이 단기적인 조정인지 아니면 정말 고점 신호인지, 자, 이걸 파악하기 위해서는 결국에 객관적인 데이터에 대한 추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자, 이번에는 자, SK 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를 비교해서 설명드릴 거거든요. 자, 일단 이 valuation 지수를 보게 되면 작년에 SK 하이닉스가 HBM에 있어서 독점적인 공급을 했기 때문에 이때 당시 valuation이 굉장히 높게 부여가 됐었거든요. 얼마까지 부여가 됐었냐? 자, PB 밴드로 하게 되면 2.5배까지 valuation이 부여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최대 value가 어느 정도까지 부여가 됐었느냐? 지금 PB 밴드로 하게 되면 2.2배까지 부여가 됐었거든요. 현재는 자, 지금 1.8배 정도가 부여되고 있는데, 일단 첫 번째, 자, 기존 수준만큼의 valuation까지 올라오게 됐을 때는 목표 주가가 한 20만원 초반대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번에 이 HBM에 대한 이슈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이슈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시장에서 나오게 되면 작년에 받았던 SK 하이닉스만큼의 value를 받을 수 있다. 그렇게 되면 PB밴드 기준으로 2.5배까지 삼성전자가 value를 부여받게 되면서 목표가 레벨이 20만원 중후반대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자, 이번에 이 최초로 양산되는 HBM에 있어서 특히나 엔비디아 공급에 있어서 어느 정도 점유율을 차지할 수 있느냐, 이게 핵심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SK 하이닉스와 많이 비교가 될 텐데 거의 비슷한 점유율을 차지하게 된다라고 했었을 때는 오히려 자, SK 하이닉스의 value가 삼성전자로 이동될 수 있다라는 거고, 여기서 이제 삼성전자의 HBM에 대한 이슈까지 따라오게 되면 역사적으로 받았던 valuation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게 이번에 HBM에 대한 공급도 중요하겠지만 어느 정도의 점유율을 차지할 수 있느냐, 이 부분이 바로 삼성전자의 실적에 대한 추정치부터 시작해서 valuation까지 변화시킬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슈다라는 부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구독자분들이 앞으로 초점을 두셔야 되는 부분이 일단 첫 번째 HBM4 관련해서 어느 정도의 점유율을 차지할 수 있느냐, 이 포인트를 보셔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 현재 시장에서 나오고 있는 실적에 대한 추정치가 어디까지 상향이 될 수 있느냐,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게, 자, 1월 말까지만 하더라도 지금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에 대한 전망치가 원래는 150조 중후반에서 지금 168조까지 상향이 됐었거든요. 근데 지금 2월 달로 들어오면서 179조 원에 대한 전망도 나오게 되면서 목표 주가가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결국에 자, 주가 상승을 이끌 때 가장 중요한 핵심 이슈가 단순히 26년도 실적이 올라간다, 자, 이게 중요한 것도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게 자, 실적에 대한 추정치가 지속적으로 상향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주가가 꾸준하게 우상향 흐름을 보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이 두 가지 포인트 지속적으로 데이터를 확인하시는 걸 강조드리겠고, 자, 일단 여기까지. 자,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던 분들 꼭 한번 부탁드리겠고, 그리고 삼성전자 주주분들 자, 댓글로 이 화이팅의 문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데이터를 추정해 내야 되는 이유가 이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 매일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죠. 단기적인 조정 구간이 나오게 됩니다. 막상 이런 구간에 오게 되면 여기서 더 떨어질지 아니면 단순한 조정인지 이 맥점을 판단하셔야 되는데, 이 맥점에 대한 근거가 결국에 기본적인 데이터에서 나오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을 확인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런데 구독자분들이 이 데이터 자체를 확인하시는 방법을 모르시거나 아니면 본업이 바빠서 이런 데이터를 놓치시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특히나 이 데이터가 변화하는 시점마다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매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실적에 대한 추정치뿐만이 아니고 현재 valuation이 어디쯤 위치해 있고 현재 시점 기준으로 목표가가 어떻게 설정될 수 있는지 이것에 대해서 제가 올려드리는 이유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구간이 정말 단기적인 고점인지 아니면 단순히 개미털기 구간인지 자, 이런 걸 우리가 판단해내기 위해서 올려드리는 거고, 이 데이터를 기점으로 제가 작년도부터 계속적으로 삼성전자에 대한 코멘트, 현재 구간이 매수가 유리한지 아니면 홀딩이 유리한지 아니면 매도가 유리한지 지속적인 사인들 드리고 있으니까 자, 삼성전자 주주분들이시라면 이 소통방 입장하셔서 실시간 데이터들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입장하시는 방법은 자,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제가 신청 간편 링크라고 해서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에 삼전이라고 두 글자만 작성하고 보내기 버튼 누르시면 쉽게 접수하실 수 있을 거고, 접수하신 순서대로 제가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링크가 클릭이 안 되시는 분들은 자, 화면 상단에 나오는 이 번호로 삼전이라고 두 글자만 직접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결국에 이 상승 구간을 즐기는 건 대부분의 분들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에 이 고점에서 우리가 매도해야지 우리의 최종 수익으로 귀결되지 않습니까? 이 고점을 잡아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봐야 되지만 가장 기본적인 실적에 대한 데이터들 그리고 valuation에 대한 지표들, 이 수치들을 보시고 나서 그 다음에 외부적인 상황까지 판단하시는 이렇게 기본을 잊지 않으시는 걸 강조드리겠고, 실시간으로 변경되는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꾸준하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